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목요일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저는 마석교회 전도회로 오게 된 목사 김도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천연계가 가장 무르익는 계절이 지나고 어느덧 쉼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울긋불긋한 단풍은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보여주었고, 날씨가 쌀쌀할 때의 따스한 햇볕은 하나님의 따뜻한 품이 생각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천연계를 둘러보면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사랑을 느끼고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성도 여러분께서는 달의 뒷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달의 뒷모습을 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달이 지구를 도는 공전을 하는 데는 한 달이 걸립니다. 그리고 달이 자전을 하는 데에도 한 달이 걸리죠. 이렇게 달의 공전 속도와 자전 속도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에서 달의 한쪽 면밖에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에 사는 사람들은 직접 달의 뒷모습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하지만 인류가 처음 달의 뒷모습을 본 때에는 1959년 구소련의 달 탐사선 루나 3호가 지구 반대편 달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왔을 때밖에 없다고 합니다. 달은 항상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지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언제나 같은 얼굴로 우리를 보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을 통하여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달의 변함없는 시선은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시선과 같습니다. 지구를 향한 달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눈길 역시 한 번도 멈춘 적이 없고 변한 적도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향해 사랑을 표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우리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보시고 지켜주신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신명기 32장 10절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오늘 밤 달을 바라보시면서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심이 어떨까요? 오늘도 우리를 변함없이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마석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